초청인 측, 즉 한국인 배우자의 불허 사유인데요. 가장 확실한 불허 사유 뭐겠어요? 바로 한국인 배우자가 가정폭력 같은 범죄 이력이 있는 경우입니다. 법무부에서 가정폭력 one strike out 제도라는 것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가정폭력으로 벌금 이상 처벌을 받은 사람은 외국인 배우자를 초청할 수 없게 법률로 정해놓은 건데요. 가정폭력 범죄를 포함해서 총 네 가지 불허 사유를 출입국관리법 시행규칙에 규정하고 있는데 잠깐 살펴보면요. 첫 번째, 가정폭력 범죄, 두 번째, 아동청소년 대상 성범죄, 세 번째, 성폭력이나 살인 같은 강력범죄, 마지막으로 네 번째, 허위 혼인신고 전력. 이 모두 초청이 불가능합니다. 이 네 가지에 해당하는 범죄 이력이 있는 경우에는 십 년이 지나지 않은 이상 결혼비자 신청 자체를 아예 할 수 없다고 봐야 합니다. 내가 불허 사유에 해당되는 건 아닌지, 또 해당된다면 구제받을 수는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결혼비자 전문 자이행정사 사무소에 상담 요청을 하시면요. 저희가 그동안 많은 성공 사례들이 또 있으니까요. 그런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상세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도 확인해 주세요.